다 빚어야 돼요. 여기 사람들은 그 만두 파는 거 사갖고 삶아주면 전혀 장사를 못해요, 여기는. 칼국수 집에서는 만두가 기본이거든, 다.
아, 그쵸. 아, 따라오긴.
예, 예. 그래서 손이 많이 가서.
예.
그, 그 전 때는 또 우리 아, 이모 할머니가 있어요.
음, 음.
어, 그래갖고 그분이 와서 빚고 이랬는데 요즘은 내가 시간이 나고 제가 들어오니까 여기 와서 일을 해주니 내가 빚어요, 혼자 앉아갖고. 그리고 어떤 때는 바쁘면 우리 아저씨도 옆에서 빚어주고 쟤도 와서 옆에서 빚어주고. 몇 분이세요? 뭐 해드릴까요?
어,
어서 오세요.
딱 정확히 계량하시네요.
네, 아니 대충 내, 내 손은 저울이 대충 되는데 그래도 그래.
어, 네. 아, 딱 일 인분씩 딱 맞게.
예, 예.
음.
이제 나는 그냥 손으로 넣는데 제가 오는 바람에 쟤는 이제 이거를 재야 되거든.
네. 네.
아, 이 식당이 특히 맛있어요.
여기. 네. 아, 그래요?
예, 자주 오죠.
어, 그래요? 뭐.
칼칼하기도 하지만 취향인 것 같아요.
네, 네, 네.
어떤 분은 뭐 일반 칼국수 먹고 우리는 장칼국수를 좋아하니까.
음, 네, 네. 아, 그러세요?
예.
네.
그 이걸 먹으면은 속이 좀 편안하다 그럴까?
네.
예.
아, 아까 해장도 돼요?
예, 그럼요. 예.
어, 자주 오세요?
예, 이거 며칠 안 먹으면 먹고 싶어서 와요.
어,
처음 와봤는데 아유, 맛있어요.
그래요? 어, <laughs> 지금 밥까지 말아 드신 국물이 괜찮나 봐요.
예. 예.
맛있는데요?
네.
네, 되게 시원하고 맛있어요.
아, <laughs> 장칼국수는 서울에서는 흔치는 않죠.
<laughs>
네, 네.
네, 여기가 장칼국수가 유명하다 그래서.
아, 이렇게 알고 계세요? 어, 어떻게 다시 오고 싶은 맛이에요?
네, 다음에 또 오고 싶습니다. 네.